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수행하라입니다. 음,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자신이 쓰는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많이 해야, 지식을 많이 알아야, 방법을 많이 알고 있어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역으로 돌아가서 마음을 쉬어야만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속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매우 다른 방향입니다. 이 수행하는 첫 시간이 매우 중요한데요. 음, 수행을 바르게 하려면 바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이 어디에서 놀듯이 전쟁에 나간다면 그분은 생명을 잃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러 가는 곳에 전쟁하듯이 간다면 또한 즐기지 못할 것입니다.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이 마음, 이 마음을 바로 하기 위해서는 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 바른 방법은 지도자로부터 또 스승으로부터 또 때로는 선배로부터 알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지도하는 사람의 지침, 법문, 방법, 이것을 잘 따라줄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던 방식대로가 아니고 방법을 안내하는 대로 따라주려고 해야 합니다. 그 방법 중에 아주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은, 첫째, 여기 도량에서는 수행하는 중에 살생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생명이든지 간에. 이 도량에서는 그 살생업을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도량 구석구석을 매우 청결하고 질서 있게 이렇게 배치해 놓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또 때로는 방 안에 아니면은 식당에 때로는 도량에 걸으면서 이 작은 생명 이런 것을 발견할 때 여러분들이 해치지 마십시오. 그들이 사는 방법으로 돌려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의 것에 대해서 탐내고 있는지, 사용한다는 말도 없이 갖다 쓰는지, 남이 좋은 거를 지녔을 때 시기하고 그것을 슬쩍 갖다 쓰고 싶은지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이곳에서는 수행 중에는 풀 한 포기라도 여러분 마음대로 가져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함부로 여기지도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아주 매우 낯선 곳에 말도 통하지 않고 가는 길도 모르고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떨어져서 혼자 여행한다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조심스럽게 사십시오. 여기 수행하러 오셔서는 여러분들이 집에서처럼 마음대로 수다 떨고 마음대로 전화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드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곳이 아니라 그런 것을 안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를 어디다 쓰느냐? 자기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행위를 하고 싶어 하는지, 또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 관심을 두십시오. 여러분이 이미 집에서 벗어난 분들은요, 집에 근심 걱정도 놓으십시오. 그리고 수많은 가지, 수만 가지 해야 될 일이 있더라도 생명에 위협을 주거나 생사가 걸린 문제가 아니면 내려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꼭 삼가해야 될 것이 거짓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틈만 나면은 자기 자랑하기 바쁩니다. 나 잘난 체하기 바쁩니다. 나 잘하는 거 자랑질하기 바쁩니다. 그것이 아무 이득이 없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을 남한테 자랑한들 인정받지 못합니다. 나에 대해서는 남이 인정할 때, 남이 존중할 때, 남이 존경할 때 그것이 정말로 나다운가라도 생각해 봐야 될 상황인데 내가 나를 칭찬하고 내가 나를 자랑질한들 그것은 그저 번뇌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특히 거짓말 중에서 가장 큰 거짓말이 수행 중에 해야 될, 삼가해야 될 게 뭐냐? 나는 수행의 척도가 요만큼인데 높여서 말하는 거. 나는 수행을 요만큼밖에 알지 못하는데 다 아는 것 같이 말하는 거.
나는 지금 번뇌가 가득한데 삼매에 든 사람처럼 말하는 거. 나는 지금 한참 알아차림을 익히는 중인데 다 익힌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거짓말 중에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이것은 우리 수행자가 매우 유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래서 남을 가리키려 들지 마십시오. 여기에서는 자기 각자만 수행의 지침에 따라 수행하는 방법에 따라 자기 몸을 익히면 됩니다. 그리고 남에 대해서도 평가하지 마십시오. 그 평가가 제대로 된 잣대면 참 좋은데 그거는 다 자기 업에 의한 잣대입니다. 그리고 이간질 시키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을 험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필요 없는 잡담을 금합니다. 오늘부터 수행에 들어온 모든 분들은 정말로 나한테 필요한 말 외에는 다 묵언합니다. 묵언이라는 말이 말을 안 하는데 눈짓으로 하고 손짓으로 한다면 그건 묵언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떤 것이 묵언이냐? 정말로 필요한 말 외에는 자신한테 관심을 기울여서 수행하는 것. 염불하는 사람은 염불의 마음을 온전히 기울이는 것. 위빠사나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순간순간 알아차림에 마음을 온전히 두는 것입니다. 회향할 때까지 묵언인데 계속 누군가 말을 시키면 그 말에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보십시오. 꼭 필요한 말인 것 같으면 들어주십시오. 배가 아프다든가 머리가 아프다든가 그러면 들어주십시오. 그러나 필요 없는 말이다 여길 때는 응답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말을 시켰던 분도 자연스럽게 자기 수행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네 번째가 삿된 음행인데요. 절에서는 다 남자는 남자끼리 쓰고 여성은 여성끼리 방을 씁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금합니다. 그래서 어, 거사님들 방에는 보살님들이 들어온다 할 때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보살님들 방에 거사님들이 들어오셔도 거절하십시오. 밖에 나가서 이야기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부부라 하더라도 같은 방을 쓸 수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은요, 우리 몸과 마음을 예리하게 하기 위해서 묵언을도 하고 집중 수행을 하는데 이 몸끼리 접촉했을 때 알아차림을 놓칩니다. 거기에 빠져서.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일수록 더 많이 놓쳐버립니다. 싫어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그 화가 치밀어서 그 사람을 밀쳐내느냐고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아예 그러할 조건을 만들지 마십시오. 그래서 철저히 이렇게 자리까지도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는 술이나 약물에 취하지 말라인데요. 우리가 여기에 그런 분은 계시지 않을 걸로 봅니다. 잠이 안 온다고 몰래 술을 드신다든가, 또 핸드폰을 유튜브를 본다든가, 이것도 여기에 속합니다. 예, 중독이 될 수 있는 매체를 금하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 중독이 뭐냐? 우리 마음을 흐리는 것을 금하는 것입니다. 수행에 집중해야 될 이 마음을 흐트러뜨리게 하는 그런 조건을 끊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핸드폰을 수제하신, 소지하고 가져오신 분들은 핸드폰을 완전히 무음으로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법당에 들어오실 때 핸드폰 소임자 외에는 출입을 금합니다. 밖에다 두시고 점심시간에 급한 어떤 일이 있으면은 연락하시되 그렇지 않으면은 말을 묵언을 하기 때문에 문자로 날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물병 여기다 두지 않습니다. 옆에다가 바깥에다 다 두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주의사항을 덧붙인다면 이 좌복 방석을 탕탕 놓는 거 하지 마십시오. 자, 저를 한번 보세요. 이게 좌복이다 싶으면은 탕 놓으면 소리가 나요. 그런데 그냥 손이 먼저 놓고 물건을 놓으면 소리 안 납니다. 모든 물건이. 이 알아차림, 일상에서 알아차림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발뒤꿈치 살큼살큼 앞발로, 앞발로 발가락으로 뒤꿈치 살짝 띄워서 걸으면 소리 전혀 안 납니다. 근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둥둥둥둥 다닐 때 깊은 선정에 들어있는 사람을 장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매우 마음이 예리한 상태를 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예의를 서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리 나는 옷 가능하면 피하시고 소리 나지 않는 옷으로 바꿔 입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머리가 긴 분들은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머리로 인해서 수행에 장애가 들지 않도록. 자, 이것이 우리가 집중 수행할 때 지켜야 될, 수행을 방해하지 않도록 지켜야 될 계율입니다. 자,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안내하겠습니다. 염불하시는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염불하시는 분. 자, 염불. 네, 네, 네. 그 다음에 위빠사나 하시는 분 손 들어 봐 주십시오. 네, 위빠사나. 그 다음에 화두 드는 분. 아, 선쟁이 안 왔군요. 예. 그러면은 지금 염불 명상과 위빠사나 수행의 두 종류입니다.
한 가지 음, 여러분들한테 음, 양해를 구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원조보살님한테 아침 저녁으로는 최소한의 간소한 음식을 준비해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마음껏 우리가 먹어버리면 여러분들의 에너지는 소화시키는 쪽으로 다 가서 여기 앉아 있으면 졸기 바쁘실 겁니다. 수행이 끝나시면 충분히 드시고요. 수행 기간에는 최소한의 자연적인 음식, 그리고 좀 더 늘상 포만감을 느끼셨더라면 약간 덜 드실 수 있도록 알아차림하면서 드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제대로 준비하겠습니다. 점심 한 끼는. 아침에는 사과와 치즈와 과일, 뭐 고구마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고요. 어, 거기에 조금 덧붙인다면 어, 우리가 계란까지는 허용하겠습니다. 오후에는 어, 최소한의 더 아침보다 더 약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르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 쓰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저희 절이 지금 방이 넉넉하지 않아서 다 이왕이면은 혼자 쓰실 수 있도록 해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살님들은 보살님들끼리 같이 쓰실 수 있고요. 거사님들은 거사님들끼리 같이 쓰고, 또 때로는 우리 효성 스님께서 스님이라서 재가자들하고 쓰는 게 우리가 스님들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는 스님들과 재가자들도 같이 쓸 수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를 드린다면 무조건 앉아 있는 게 수행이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오박 육일 동안 잠자는 거와 동시에 눈을 뜨면서까지, 눈을 뜨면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수행을 이어가려면은 앉아 있는 것에 집착하지 마시고 경행도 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먹은 그릇은 봉사자가 자원하지 않는 한은 본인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내가 앉았던 자리를 정리정돈하지 않도록 수행센터에서는 집중 수행하는 기간에는 본인 관리를 철저히 부탁드립니다. 자, 명상하시는 분들 중에서 염불 명상하시는 분들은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염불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말을 하거나 전화를 하면은 염불이 끊어진다면 더더욱 금하십시오, 그것을. 그리고 위빠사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늘 자신의 몸과 마음에 관심이 벗어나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기서 수행을 통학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서도 묵언을 할 수 있으면 하십시오. 가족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통학하시는 분들께서도 집에 가서는 집중 수행 기간에는 혼자 주무시기를 권합니다. 그래야만이 온전히 이 수행을 잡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박 육일 집중 수행하고 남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치유되고 복잡하고 혼란했던 생각들이 정리가 되고 몸이 경쾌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때 발생하는 것이 이제 지혜입니다. 지혜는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떤 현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수행 시간 각 방에 다 붙여져 있고 여기 우리 법당에 구석구석 수행 일정이 적혀져 있습니다.
빠지지 말아야 될 시간이 저녁 법문 시간이고요. 그리고 새벽에 도저히 못 일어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말로 하지 마시고 메모해서 여기 제가 이제 인터뷰실을 둘 거거든요. 차실이 거기에다가 올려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분에 따르는 또 다른 개인 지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네 시 반에 기상하면은 기상하시는 대로 나와셔서 정진하시고요. 음, 제가 여러분과 같이 정진하는 시간에는 새벽 사 시 유도법문 할게요. 그리고 저녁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수행에 따르는 법문은 여러분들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